자, 자리 가시고. 자, 일단은 어제 방송을 못했어요. 방장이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아침부터 부랴부랴 부산에 갔거든. 방송을 못했고. 자, 아무튼간에 이거 올킬을 해야 되는데 일단 뭐 주력은 레이커스 아직 경기 중이잖아. 일단 레이커스 이겼어. 이겼고, 뭐 씨발 뭐 어제도 지바르 때 이겼잖아. 야, 두산하고 니오는, 야, 니오는 불펜 운영을 잘못하고, 남들 다 터는 영민이, 두산, 씨. 아무튼 영민이를 7회까지 끌고 간 두산이 잘못이지. 존나 병신, 존나, 아우, 씨발, 징글징글하, 징글징글해. 근데 어제 보니까 LG도 졌더만. KT만 이기고. 자, 아무튼 뭐, 22일 어제 거 들어왔고, 이거. 보스턴 마인성, 마이애미 프렌, 역배 떴잖아, 역배. 들어왔고. 그러니까 먹고 있긴 한데, 시원하게, 올킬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자, 아무튼 가보자고 해. 가보자. 자, 그리고 매주 월요일은 방송이 원래 없어요. 잠깐만. 옆에다 적어놔야겠다. 매주 월요일은 방송이 없습니다. 대신 오픈방에 표 공개. 자, 지금 오픈방에 방장이 추천 경기를 계속 불러주고 있어. 미패키지 분들. 근데 어제는 내가 니오nem성을 불러줘서 뿌라졌는데, 그 전엔 다 맞았어, 그 전에. 그 전엔 내가 방장이 K리그, 이날 제주풀 전북승, 이것도 불러주고, K리그 좋아 보이면 방장이 불러주거든. 아무튼 뭐 지금 추천 경기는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뭐. 미패키지 분들도 오픈방 들어오셔가지고 추천 경기 받아보시고, 2분 남았냐? 11점 차? 이겼어요, 레이커스가. 자, 가보자. 자, 요거, 한신. 자, 지금 한신, 아무튼 원정 한신 존나 무섭다. 존나 무서운데 오늘 잭슨이야. 이 잭슨이가 한신 킬러다.
한신 킬러야. 근데 문베츠 지금 최근에 요코가 지금 타격이 그렇게 안 살아나고 있어. 성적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근데 오늘 잭슨이가 잘 막아주면은 오늘 요코는 충분히 승산이 있어요. 그리고 잭슨, 문베츠, 이 친구가 뭐 잘하긴 하는데 정경기 때 좀 안 좋았어. 아무튼 정경기 때, 정경기 때 보다 뭐랄까, 더 안 좋아졌으면 안 좋아졌지 더 좋아지진 않으니까 원래 이 게이토란 친구가 원래 전 성적이 맞아. 근데 초반에 너무 잘했어. <laughs> 아무튼 간에 일단 뭐 요코승. 근데 어려운 경기야. 어렵다. 한신이 워낙 원정에서 잘하기 때문에 어려워. 그리고 요미. 자, 주니치. 자, 지금 야마사키. 역시 역시 초반 야마사키 이오리, 씨발, 지존이다. 그래서 오늘 뭐 야나기가 최근에 올 시즌 야나기 존나 잘하고 있지. 존나 잘하고 있는데 이 주니치 빠따로 야마사키 이오리 공 못 쳐. 못 친다고. 그래서 일단은 뭐 요미승. 그리고 히로시마, 야쿠르트. 자, 이 경기는 뭐 오세라 존나 지금 잘하고 있고, 그리고 끝났지? 아, 1분 남았냐? 오세라, 히로시마 오세라 지금 잘하고 있고, 반대로 이시카와 너무 나이가 많아. 근데 나이가 많은데 잘하고 있어. <laughs> 나이가 많은데 잘하고 있다고. <laughs> 아무튼간 지금 홈발 가장 잘 맞는 팀이 히로시마거든. 올 시즌 홈발 가장 강한 팀이 히로시마야. 그래서 최근에 야쿠르트가 좀 성적이 안 좋기도 하고, 히로시마에서. 자, 그리고 이 경기 좀 재밌을 것 같아. 니온, 라쿠. 자, 구림, 루이양. 자, 대만 리그, 대만 투수, 원탑. 원탑인데, 지금 니오넴이 씨발, 빠따가 너무 안 터져요. 빠따가. 뭐 실책도 많고, 그리고 지금 감독도 지금 이상하고, 얘가 좀 마탱이가 갔어. 지금 라쿠텐은 지금, 기세 지금 상승세잖아. 그지? 그래서 오늘 료타도 충분히 호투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높고, 근데 원래 료타가 이렇게 잘하는 친구가 아니었거든? 아무튼 간에, 니오넴은 못 가겠다, 니오넴은. 니오넴은 못 가겠다. 라쿠텐.
라쿨, 번호받아 패스. 7.5인데 왜 이렇게 높게 잡혔지? 그러니까 원래 료타가 이렇게 잘한 친구 아니라니까. 근데 너무 잘하고 있어, 최근에. 아무튼 기준 높게 준 거 보면은, 둘 중에 한 놈은 존나게 털릴 것 같아. <laughs> 물론, 이 루이양, 여자 이름이고, 씨발. <laughs> 루이양, 이 친구 뭐 대만에서 뭐, 대만 리그 원탑이지만은, 아무튼 간에, 좀 재미는 있을 것 같아, 경기가. 자, 그리고, 지바. 야, 이따 전에, 이따. 아, 이따 전에. 이따 전에. 자, 지바. 세이브. 자, 이 경기는, 야, 최근, 야, 어제 다카하시 존나 잘했더라. 아니, 이 새끼가, 원래 구속이 좋은 친구인데, 구속을 버리고 제구를 많이, 습득을 했더만. 아무튼 다카시가 지금 살아났고, 아무튼 오늘 뭐 스가이 대 타네이치인데, 이거 참. 세이브가 그래도 빠따가 괜찮거든, 최근에. 아, 올 시즌 빠따가 괜찮아. 근데 지금 지바롯데 배당이 몇 배냐, 이거? 1.41배? 이건 선 넘었어. 너무 낮아. 세이브가 족밥도 아니고. 세이브가 족밥도 아니고, 지바 1.4배당 너무 낮다. 아, 그래서 세이프. 그리고, 소뱅. 오릭스. 야, 나 어제 소뱅이 <laughs> 이길 줄 알았거든. 연장 가서 이길 줄 알았는데 결국은 무났더만. 아무튼 소타니 대 이제 오가사인데, 잠깐만. 소뱅은 어제 이겼어야 돼요. 어제 이겼어야 돼, 소뱅은. 지금 오릭스도 충분히 오아사와 공략할 수 있고, 반대로 소뱅도 마찬가지로 소타니, 이 원정 소타니 공략 가능하다. 그래서 어제 보면 1화가 대부분 핵 오버가 났어. 원래 화요일 날은 그렇게 점수가 많이 안 나는데 어제 보니까 지바롯데 빼고 다 오버 떴더만. 이겼지? 이겼네. 돈지씨 씨발. 자, 아무튼 간에 오버. 소뱅에서는 못 가지. 자, 그리고 국야. 아, 정신이 없다, 씨발. 아.
아니, 내가 방송하자고 내가 본업을 포기할 순 없잖아. 이해 좀 해줘. 자, 가보자. 롯데. 하나. 자, 이 경기는 뭐, 이거 기준 얼마냐? 하나. 8.5? 8.5. 애매한데? 애매하다. 씨. 언어가 되게 애매하다. 하나 풀. 자, 그리고, 삼성, 삼성, 기아. 자, 이 경기 원태 대 도현이. 당연히 도현이가 훨씬 나아. 훨씬 낫고. 최근에 삼성이 지금 빠따가 안 좋잖아. 지금 나균안이도 못 털고. 아무튼 간에, 기아풀. 11.5? 야, 또 높은데? 언더. 그리고, LG. NC. 자, 이건 뭐, LG 승. 자, 그리고, 키움, 두산. 자, 이 경기, 유나 대 유성인데, 뭐, 씨발, 도친 개친이야. 양선발, <laughs> 씨발, 도친 개친. <laughs> 누가 더 잘 치냐인데, 어제 이제 두산이 영민이만 좀 빨리 내렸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두산이었거든. 아무튼 간에 오늘 키움은 유나 내려간 뒤가 문제지. 어제 두산 불펜은, 다 쉬었고, 필승조는 쉬었지. 두산 불펜은. 아무튼 간에 뭐, 이게, 두산승, 오버. 두산 이거 역배 아니냐? 어딨노? <clears throat> 역배 맞네. <laughs> 두산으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그리고, 자, KT, 자, 자, 이 경기는 뭐, 스풀, 좀 별로, 씨발, 별로 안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자, 뭐, 언어가 어렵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일단은 오늘 뭐 주력 먹었어요. 주력 먹었고, 아이고, 저가 되는데, 씨발, 좆됐다. 잠깐만, 아, 씨발. 일단 방장이 계산해가지고, 적어놓을게. 아, 구라를 못 치지, 씨발. 패키지 분들한테 표가 다 나가 있는데, 씨. 구라를 어떻게 쳐, 씨발놈들아. 아, 욕하면 안 되지. 아, 씨발. 이렇게 족같네. 아, 내 입으로 씨발 욕도 못하고 족같네, 진짜. 아, 근데 원래 방장이 이렇게 눈치 보는 성격이 아니거든. <laughs> 아, 나 씨발 진짜 경고 한 몇 번 먹으니까 눈치밥 생겼네. 아, 족같네 진짜. 어제 또 방장이 또 술을 존나게 먹었어요, 씨발. 아, 정신이 없어 지금. 하지만은 분석은 확실하게 한다는 거. 그리고 <laughs> 아무리 씨발 바빠도 베팅 무조건 해, 방장은. 경기 있는 날은 무조건 한다고. 그래서 패키지 분들은 꾸준하게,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되고. 자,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링크 있어요. 오픈방. 들어오셔가지고 패키지 신청합니다라고 채팅 치시면 되고, 미패키지 분들도 오픈방 참여 가능하니까 오셔가지고 방장이 매일 추천 경기 불러줘. 매일 추천 경기, K리그, K 플러스, 좋은 경기. 이렇게 불러주는데, 현재까지 적중률이 92%다. 어제 니온에만 틀렸지. K리그 일요일날 불러줘서 맞았지. 제주 프레인의 전북승. 전북이었나? 아무튼 K리그 좋아 보이면 방장이 K리그도 불러줘. 전북승. 제주풀 전북승. 제주 역배놨지. K리그 방장이 또 K리그 적중률이 좋거든. 자, 아무튼간에 미패키지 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인사도 나누시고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좋아 보인 경기가 뭐냐 보셔도 되고. 그래서 미패키지 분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라고 씨발. 자, 아무튼간에 이따 봅시다.